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리현 Q and A 시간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어, 성도님들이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궁금했던 점, 질문하고 싶었던 점을 사역자들과 함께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으로 앞으로 꾸려가 보려고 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질문에 저희 사역자들이 건강한 답을 찾아 성도님들과 교제하는 시간이 이 시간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살펴볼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온라인 예배 드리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 왜 온라인 예배 드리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청년들에게도 또 성도들에게도 간혹 받곤 합니다. 어, 특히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다 보니 온라인 예배를 접한 우리 성도님들과 청년들은 어, 온라인 예배 드리면 되지 왜 온라인 예배 드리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간혹 하곤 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에게 답을 드리자면 온라인 예배 드려도 될까요? 네, 온라인 예배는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예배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그런데 이 온라인 예배를 우리가 맹목적으로 온라인 예배만 추구할 것이 아니라 온라인 예배가 가지고 있는 요소와 예배가 가지고 있는 요소를 잘 살펴보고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주의해야 할 점이 무엇인지를 함께 고민해 봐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부분을 가지고 함께 고민하는 시간이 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주의사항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예배의 본질, 예배의 원뜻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배라는 이 헬라어를 살펴보면 레이투르기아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용합니다. 이 레이투르기아라고 하는 헬라어는 하나님의 백성이 모여 하는 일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예배는 하나님의 백성이 모일 때 예배가 완성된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의 요소에는 모이는 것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에 이 모형으로 삼고 있는 초대교회에는 로마의 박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모이려고 애썼습니다. 그리고 목숨을 다해 모이려고 애썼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일을 기억하시고 어, 우리가 예배 요소 중에 모이는 일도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온라인 예배를 접하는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주의해야 할 점은 공동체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한몸된 공동체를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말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한몸된 공동체는 하나 되어 있을 때, 공동체로 있을 때 완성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신앙으로만 고집하며 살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공동체에 함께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며 존중하며 함께 해나가고 있다면 이 공동체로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완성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주의해야 할 점은 공동체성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동체성을 잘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지나친 편리성입니다. 어, 사람은 편리한 것, 편한 것을 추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앉고 싶고, 그리고 기대고 싶습니다. 그리고는 눕고 싶고 편하게 쉬고 싶습니다. 그것이 사람의 편리성을 추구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다 보니 예배를 단순히 어쩔 수 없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거나 병상에서나 지방에서나 다른 곳에 있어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편리함을 추구해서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다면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편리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이 편리함은 결국 경건을 방해하곤 합니다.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나가지 못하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편리성을 추구하는 모습입니다. 편리성을 추구하는 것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우리가 건강하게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려도 되는지 고민하는 이유는 아마 이 온라인 예배가 조금은 우리에게 편리함을, 또 우리에게 조금 쉽게 예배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갈등하고 고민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가 이 세 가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 예배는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모이라고 말씀하신 그것이 바로 예배의 완성이구나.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바라보실 때 하나된 공동체를 이루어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구나. 한 몸 된 지체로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며 만들어가는 것이 교회 공동체이구나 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세 번째는 편리성을 추구하는 우리의 모습을 어, 꼭 기억해서 예배가 편리하고 쉽고 편안한 것이 아니라 예배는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우리는 누구에게도 빼앗길 수 없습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고 즐거움임을 우리 말년 성도님들과 함께 누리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함께 누리는 귀한 한 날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질문과 또 다른 답변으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년 성도님들 모두 모두 안녕히 계세요.